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양파는 혈관을 청소하는 천연 청소부다. 이 말 단순한 비유 아닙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식탁에서 만나는 그 양파, 어떻게 먹으면 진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효과를 10배로 올릴 수 있는 방법까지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우선 왜 양파가 혈관 청소부라고 불릴까요? 양파에는 알리신이라는 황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액 속 중성 지방을 줄여주는데도 효과적이죠. 혈관 벽에 기름때처럼 붙어있는 찌꺼기, 바로 플라크를 녹여주고 피가 탁해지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양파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양파는 혈관에 끼는 때를 닦아주고 피가 맑게 흐를 수 있도록 돕는 천연 해독제이자 혈관의 조력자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아무리 좋은 양파라도 그냥 먹으면 효과가 반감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양파 속 알리신은요, 칼로 썰고 공기와 닿을 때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양파를 썰자마자 바로 볶아 먹으면 알리신이 제대로 만들어지기도 전에 파괴될 수 있다는 거죠. 제대로 먹고 싶다면 양파를 썬 뒤 최소 10분 이상 공기에 노출시켜야 해요. 이 과정을 통해 알리신이 충분히 생성되고 몸속에 흡수되었을 때 제 기능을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양파를 어떻게 먹어야 그 효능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조합들 기억해 두세요. 첫 번째, 양파와 식초. 양파를 식초에 절이면 알리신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식초 속 아세트산이 혈당 조절, 지방 분해를 도와줍니다. 피도 맑게, 체중도 가볍게, 혈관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주는 대표 조합이죠. 두 번째, 양파와 올리브 오일. 양파에 들어있는 케르세틴은 지용성 성분이에요. 즉, 지방과 함께 섭취해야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뜻이죠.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가볍게 볶거나 샐러드에 생양파를 올리브 오일과 함께 곁들이면 그 효과는 확 올라갑니다. 세 번째, 양파와 마늘. 마늘과 양파는 서로 닮은 점이 많죠. 둘 다 알리신이 풍부하고 항균, 항염 효과가 뛰어난 식품입니다. 같이 먹으면 심혈관 건강을 위한 이중 방어벽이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네 번째, 양파와 녹황색 채소. 브로콜리, 케일, 시금치 같은 채소들과 함께 먹으면 해독작용과 항산화 효과가 상승합니다. 혈관뿐만 아니라 간 건강에도 좋은 궁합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양파를 잘못 먹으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먼저 너무 오래 익히는 건 피하세요. 고온에서 오래 조리하면 양파 속 좋은 성분들이 사라지기 쉽습니다. 볶을 때는 중불에서 살짝만 익히되 숨이 살짝 죽을 정도까지만 조리해주세요. 그리고 공복에 양파를 생으로 많이 먹는 것도 속이 약한 분들에겐 좋지 않아요.
위산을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복통이 생길 수 있거든요. 가능하면 식사 중반 이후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하나, 껍질에 검은 반점이 있는 양파는 곰팡이가 핀 걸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위생적으로도 건강적으로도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양파 활용 팁 알려드릴게요. 첫째, 양파 식초절임. 얇게 썬 양파를 유리병에 담고 사과식초나 현미식초를 부어 하루 정도 냉장 보관하세요. 하루 두세 조각씩 식사와 함께 드시면 혈관 건강은 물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양파 껍질차. 껍질 버리지 마세요. 양파 껍질에는 케르세틴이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깨끗이 씻어 말린 뒤 끓는 물에 10분 정도 우려내서 하루 한 잔씩 마셔보세요. 혈압 관리, 항염 효과에 좋습니다. 셋째, 무첨가 양파즙. 시중 제품 고를 땐 첨가물, 설탕 들어간 건 피하시고 원물만 사용한 제품을 고르세요. 하루 한 팩 정도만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양파는 우리 식탁에 가장 흔하지만 그만큼 매일 먹기 좋은 천연 보약입니다. 특히 40대 이후 고지혈증, 고혈압, 동맥경화 걱정 있으신 분들에겐 정말 실속 있는 식품이에요. 그냥 반찬으로 휘리릭 먹는 게 아니라 제대로 알고 제대로 먹으면 혈관 나이까지 되돌릴 수 있는 식재료라는 거. 이제 양파는 단순한 야채가 아닙니다. 혈관을 씻어주는 청소부, 내 몸을 지키는 자연의 약재입니다. 내일부터는 식탁에서 양파를 다르게 보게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그냥 먹지 마요.